엄마, 엄마 꽃분이 티비 수익이 없어서 안 돼. 수익이 없어. 구독자 백오십 명밖에 안 돼. 엄마, 엄마, 엄마.
응,
아들하고 같이 이렇게 오랜만에 만나서 같이 있으니까 좋아?
좋지, 뭐, 있다고.
응? 얼마큼 좋아? 근데 엄마 좋은 표정이 아닌데?
좋아.
진짜로? 저 때는 작년 일월 달이네? 일 년 반 전이네? 어우, 저때 머리 자르기 전이어갖고서 머리가 그냥 되게 많다. 머리숱이. 엄마, 간병사님이 그러는데, 어? 엄마는 머릿결이 너무 조, 너무 좋고, 어? 너무 좋고, 그리고 머리가 안 빠진대. <laughs> 그래갖고 침대 시트 가를 때, 어?
응,
도대체 머리카락이 없대. 나도 엄마 닮아서 머리카락이 막 양도 많고 숱도 많고 그랬는데, 어?
응.
아들이 이제 사십 대가 되니까 이제 머리가 빠지네, 조금씩. 어? 어떻게 하면 좋아? 어? 그래도 아들 대머리는 안 되겠지?
안 돼, 안 돼,
그지? 근데 걱- 아들이 불안한 게 하나 있어.
안 돼.
근데 엄마 대머리 유전은 외가댁에서 오는 거라며.
근데,
근데 외할아버지 대머리. 그리고, 그리고 대머리는 한 대 걸러 오는 거라며.
그, 그, 맞아.
근데 외할아버지 사진 보니까 완전 그냥 대머리였더만.
그, 아니야, 안 돼, 아닌데.
보통 대머리도 아니고 완전히 그냥 눈부신 대머리였더만.
<laughs> 언제, 언제.
엄마 아버지.
그래?
어. 이서원 씨.
안 난데, 기억이 안 나는데.
대머리였던데? 근데 사진 보니까 대머리였잖아.
<laughs> 언제?
그리고 또 이제 한 달에 한 대 걸치니까 엄마, 외할아버지가 남동생이나 형이 있었나?
응, 있어,
아, 근데 그분 기억이 안 나네.
있어.
근데 그 왜 작은 할아버지도 대머리였던 것 같은데?
응, 몰라,
그러면 아들도 대머리 되는 거야?
몰라.
그럼 어떻게 책임져? 엄마, 근데 이 나이 때 대머리 아니면은 대머리 아니겠지?
아니야, 너 아, 아니야.
그지?
너.
대머리였으면은 대머리 될 거였으면 진작에 대머리 됐겠지?
그래, 넌 아니야.
그지? 난 대머리 되면 안 돼, 엄마.
응,
진짜 안 돼. 엄마, 아들이 대머리 지금 상상하니까 지금 좋아서 웃고 있는 거야?
그래. <laughs>
아, 참네. 아이, 뭐 대머리 대머 어때? 요즘에는 기술이 좋아서, 어? 뒷머리 갖다 앞, 앞- 앞머리 앞에다가 심으면 돼. 그렇게 할까?
네가 해. 해.
아, 진지하게 엄마 저거 공작하시네. 어.
잘 끼네. 아이고, 잘하네.
엄마, 엄마. 이따가 간병사님 밤에 오시면은, 어?
응, 응,
아들 가야 되는데, 아들 어떻게 그냥 가?
응.
아니면 옆에 빈 침대에서 자고 갈까?
자, 자, 자.
자고 가? 진짜로?
그래.
근데 나 허리 아파서 못 자, 여기 병원 침대는.
가서 어떻게 네가 네가 알아서 해.
내가 알아서 해? 허리 아프든 말든 그냥 자라는 거지.
그래. 그래. <laughs>
아니면은 내가 엄마 여기 에어 매트리스 위에서 자고, 어?
응.
엄마가 옆에서 자면 안 돼? 치- 침대 바꿔서?
안 돼. 안 돼.
안 돼?
그래.
에이, 진짜 치사 빤스, 치사 빤스다. 빵꾸똥꾸. 아니면은 내가 어떡하지? 어?
네, 네가 알아서 해.
그러면은 내가 바닥에서 잠깐 바닥, 차라리 바닥에서?
네가 알아서 해. 그도 알아서 해.
아니면은 내가, 어? 오늘 밤에 그냥 집에 가서 자, 편하게 자고 내일 또 오면 안 될까?
응. 그래 되지.
아, 그리고 아까 전에 내가 간호사님 만났는데 이제 코로나 이제 이 급, 이 급 질병으로 바뀌면 면회 다시 이제 자유, 옛날처럼 자유롭게 된대.
응. 응. 그래?
어, 지금처럼 이제 눈치 보면서 안 보고, 어?
응.
옛날처럼 이제 정식으로 면회할 수 있대. 다, 다음 주나 다다음 주부터. 잘 됐지?
잘 됐어.
어, 알았어. 엄마, 또 뭐 드시고 싶은 거 없어?
뭐.
아무거나. 내가 내일 올 때 사가지고 올게.
네가 사와.
그러니까 뭐 드시고 싶어?
라면.
라면? 라면?
<laughs> 아니, 아니야.
무슨 라면? 아니면 뭐, 뭐, 뭐 드시고 싶어?
짜장면.
짜장면? 간짜장 아니면 그냥 짜장?
몰라.
간짜장으로 살까?
네가 알아서 해.
그, 그리고 엄마 어젠가 통화할 때 왜 과자 드시고 싶다고 그랬잖아.
근데
과자. 그때 뭐였더라? 그 엄마 드시, 엄마 과자 얘기 계속 했었어. 뭐였더라, 이름이?
몰라.
새 뭐더라?
해, 해, 해장국.
아니야, 새, 새, 새우, 새우 뭐더라?
몰라. 뭐. 새우깡.
어, 새우깡. 그리고 또 꿀 뭐더라?
꿀박이, 꿀박애비.
꿀빠배기? <laughs> 꿀까배기?
그래.
그리고 또 엄마 어저께 말했던 게, 어, 크 뭐더라?
크랑산도.
어, 크라운산도 또 있었어.
뭔데?
맛, 맛, 뭐, 맛동산.
밭동산.
그래. 사올게. 어?
먼저 꾸가 내라.
어, 내일 올 때 사올게.
꾸가.
그거 다 드시, 혼자 다 드실 거야? 이숙 씨랑 같이 드실 거야?
아, 같이 먹어.
같이 먹을 거야?
그래.
알았어. 내가 그러면은 내가 사올게. 근데 요즘 내일 뭐 근데 새우깡이 어?
언제? 응.
요즘에 그것도 있어. 매운맛. 매운맛 새우깡이 있는데 보통 새우깡 사올까? 매운맛 사올까?
매운, 매, 매운맛.
매운맛? 그리고 크라운 산도는 보통 맛이 있고 딸기 맛이 있거든?
그때 어떡하라고.
어떤 거 사와?
몰라.
보통 맛, 딸기 맛.
몰라.
아무거나?
그래.
알았어. 내가 우리 꿀꽈배기 하고 꿀짱구는
그래. 하지 마.
그건 딱딱하니까 말고.
그래.
알았어. 어, 무슨 소리 엄마 배에서? 아니 아까 저, 저, 저녁 다 드시고서 또 소화 다 된 거 벌써? 꼬- 꼬르륵 소리가 났는데? <laughs> 어? 이게 무슨 소리지?
몰라.
위에서 소장으로 내려가는 소린가?
몰라.
아, 깜짝 놀랐네. 음, 알았어. 그럼 내가 내일 올 때 꿀짱구하고 아니 꿀꽈배기하고 매운맛 새우깡하고 크라운 산도하고 맛동산 사올게요.
꼭, 꼭 사와.
어, 그리고 엄마가 좋아하는 그 뭐지?
몰라.
있잖아. 맨날 엄마가 주문 노래 부르는 거 있잖아.
뭔데?
꽈배기하고 또 뭐 꿀, 아, 그 있잖아.
응. 몰라.
찹.
탑재도 놨어.
어, 그거 사올게. 알았지?
언, 언제 올 건데?
내일, 내일. 오늘 밤에 갔다가.
그래, 네가 알아서 해.
알았어. 어, 알겠어요.